제가 이제 다리도 아파서 수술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다니려고 그러면 다리 수술을 안 하고는 뭐 영웅 쫓아서 못 다니잖아. 이 다리 때문에 이런 다리를 해가지고도 뛰어 하면 뛰잖아요. 이번에 상암에서도 뛰었잖아요. <laughs> 나도 모르게 뛰는 거야.
이게 매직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앵커리 똑TV 시청자 여러분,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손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소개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용인에 살고 있고요.
네.
젊은 태양 영선입니다.
네.
네.
유튜브가 젊은 태양이신 거죠? 채널 이름이.
예, 예, 젊은 태양. 예, 예.
네. 저도 가끔 영상을 네.
제, 아, 오, 보셨어요?
이번에 그 상암에 가셨을 때도 뒤에 경기장 보이게 이렇게 하신 거 제가 보기는 봤습니다.
그러셨구나. 앞에만 찍었죠, 그렇게.
네.
예, 그리고 얘기를 해주셨구나.
미국 세대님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한테. 그러니까 제가 이제 LA 콘서트 또 가고 싶은데 못 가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어떻게 뭐 괜찮아요?
아, 맞아. 엄청 가고 싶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첫날은 시간이 안 가는 거예요. 콘서트 끝날 때까지 시간이 안 가서 계속 기다리다가 전화해서 제가 하도 무슨 노래 불렀어요? 앵콜은 뭐해서 하도 물어보니까 미국 세대님이 거기서 안에서 본인이 촬영한 거를 저 혼자만 보라고.
예. 아, 그거 보내면 안 되겠다.
네, 그걸 이제 저희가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 소장용으로 앵커리님이 너무 궁금해하니까 이렇게 불렀어요.
아,
근데 제가 막 소리 지르고 이랬거든요. 근데 그때 미국 세대님이 영선님 얘기를 저한테 해주셨어요.
그러셨구나. 난 전혀 몰랐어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 따님께서 방송계 일하시는 거죠?
<laughs> 네.
네, 하시는 분인데 어머니 모시고 왔다.
네.
그리고 한복을 입고 오셨다.
네.
네, 그때 말씀 좀 해주세요.
예. 그 LA 갈 때, 가기 전에, 제가 아들 결혼을 한 7년 전에 시켰는데, 그때 이제 아들이니까 파란색 저고리를 해 입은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뭐 저 운명인지 모르겠는데, 임영웅 만나려고 이랬는지 모르겠는데, 딱 영시 색깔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건 영시색이기 때문에 내가 이거 한복을 미국이기 때문에 내가 입고 가야 될, 가져가야 해서 입어야 될 것 같아. 그랬더니 처음에는 딸이 반대를 하더라고요. 왜냐면 짐이 되거든. 한복은 상자까지 가져가야 되니까. 그러는데 아무래도 가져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난 딴 데 같으면 괜찮은데 미국이라 가져가야 돼 내가. 그래서 거기 가서 우리 한복에 대한 의상도 높여주고 영웅님이 이거를 이렇게 영시 한복을 입고 이렇게까지 온 거에 대해서 이렇게 다 사람들이 다 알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자부심을 가지게 이거 가져가야 돼. 그랬더니 제가 하루 엄마 그러면 가져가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싸가지고 갔죠.
그러면 콘서트장에서도 계속 입고 계셨던 거죠?
아니, 콘서트장에까지는 들어가기 전까지 그 미리 그 호텔을 하나 빌려가지고 거기 영시분들이, 미국 영시분들이 그거를 하셨더라고.
들어가시기 전까지.
사진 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는 거. 우리는 그냥 콘서트장 거기에 다 그거를 이렇게 뭐야, 다 이렇게 사진하고 뭐 이런 거를 다 전시를 하면서 포토존도 다 해주는데 거기는 그걸 못 하게 돼 있더라고요.
포토존 해주잖아요. 아, 미국은 법이 달라서 그랬나 봐요.
거기는 그냥 그 돌비 시어터 그 앞에 그 사진 한 장만 딱 붙일 수 있어.
아, 좀 마음 아팠겠다. 그쵸?
굉장히 그래서 조금 아, 그 분위기 자체를 우리는 여기서 다 콘서트 할 때마다 그걸 느끼고 보고 갔잖아요. 그런데 거기서는 조금 아쉽더라고.
네.
많이 아쉽더라고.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호텔을 하나 홀을 빌려가지고 사진하고 그런 거를 나눔하고 이런 거를 하나를 딱 만들어 놨는데 들어가서 사진 그 크게 붙여놓은 사진 다 가서 이렇게 만지면서 제가 찍었거든요. 한복 입고. 너무 많은 사람들한테 해가지고 그 한복 입은 사진은 안 본 사람이 없더라고요. 지금 뭐 22만인가 그렇게 나올 정도로 진짜 많이 보셨더라고요.
네, 저도 얘기 들었으니까. 예.
그래서 했는데 그걸 입고 가기를 잘했다는 게, 그걸 입고 밖에를 딱 걸어 나오니까 미국 사람들이 다 이러면서 길에서 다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다 손을 막 이러면서 좋다고. 그러더니 나중에 하늘색 옷을 많이 입었잖아요. 그렇게 하고 사람들이 쫙 있으니까 무슨 일 났나 하면서 이렇게 쳐다보더니 <laughs> 그러는 거야. 아티스트가 누구냐고 묻는 거예요.
아, 아티스트가 누구냐?
영어로. 그 아티스트는 알아듣겠으니까 제가 <laughs> 아티스트가 누구냐 이렇게 묻더라고요. 지나가면서. 그래서 임영웅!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줬더니 아, 진짜. 그러더니 나중에는 그 앞에 그 조그만 니아가에 이렇게 행상을 이렇게 조그맣게 뭐 파는 분들이 있어요. 도로가에. 그분들이 어디서 기가 막히게 임영웅 노래를 전부 다 해다가 노래를 틀어주더라고요. 뭐 그때 이게 이런 데서 느끼는 감정하고 달라요. 거기에서 느끼는 감정은 막 뭐라고 그냥 아주 벅차오른다고 그래야 되나? 울컥하면서 벅차오르는 그 감동이 막 소름도 돋더라. 그 정도로 좋았어요. 그래서 거기 이렇게 걸으면서 한복을 입고 막 일부러 안 가도 되는 길도 막 다 걸어 다녔지. <laughs> 많이.
한복 입은 모습을 참 좋아해요. 그쵸? 그런데 그게 이제 또 하늘빛이었으니까 두 가지를 다 얘기할 수 있는 거였잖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랬어요. 그래서 그게 영시한복이라고 다 댓글 쓰시는데 분들이 이건 영시한복이다. 막 이렇게 전부 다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앞에 공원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요.
네.
돌비시어터 앞에를 나가면 그 공원 앞에 그 할리우드라고 써져 있는 앞에서 이제 이렇게 있으니까 유학생 남학생이 쫓아왔어요, 저한테. 그러더니 너무 이쁘고 아름답고 좋아요. 막 그냥 한복이 너무 막 정감 있고 그래서 좋아서 쫓아왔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분하고 얘기를 이렇게 했는데 친구들하고 같이 왔대요. 근데 다 외국에서 딴 나라에서 오신 친구분들인데 너무 한복이 아름답고 이쁘다고 친구들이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와가지고 막 악수청하고 그래서 이렇게 찍어도 되냐 그랬더니 아, 상관없다고 너무 좋다고 표를 준다고 그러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들어가 본다는 거예요. 근데 영시들이 준다고 그랬던가 봐요, 표를. 그래서 내가 보면 너무 좋은데 그랬더니 아, 제가 시간 때문에 못 보고 가요. 그래서 내가 그럼 음악이라도 노래라도 열심히 들어줘라. 그래서 제가 거기서 홍보한 <laughs> 영상도 있거든요. <laughs> 미국 영시분들이 기가 막히게 알고들 와가지고 막 손잡고 막 좋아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거기서 사귀었어요. 그 미국 영시분들. 지금도 연락을 하고 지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나이가 이연배가 됐을 때 그런 외국 해외 친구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laughs> 예, 예. 그 쉽지 않죠. 진짜 쉽지 않죠. 그런데 그 영시라는 것 때문에도 그랬고, 가서 만나서 같이 말이 통하고, 같은 공감대를 갖고 있으니까 그냥 금방, 그러니까 몇 년, 몇십 년 만난 친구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딱 들어가니까 뭐 그냥 그 자리에서 잠깐 이렇게 헤어졌다가 만났는데 막 이산가족 상봉한 것 같이 만나고 <laughs> 같이 그 LA 한인타운 거기 가서 한국 음식 또 맛 해주고 사주고 막 이래가지고 가서 먹고 같이 이렇게 계속 끝나는, 그러니까 그 콘서트가 끝날 때까지 같이 이렇게 있었죠.
맞아. 네.
계속.
이번에 시축도 보러 가셨죠?
그렇죠. <laughs>
가셔서도 나름 알아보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쵸?
있으셔요. 그냥 콘서트나 싱어롱이나 그 저기 응원봉이나 이런 데 가면 다 또 알아보셔요. 거기다가 갤러리도 갔지, 뭐 저는 이제 이거 래핑한 데도 갔지, 다 갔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단 제가 찐판이기 때문에 찐팬들이 다 보고 싶어 하는 거 지방에서 못 올라오면, 그러니까 저는 이제 다 다닌 거예요.
네.
걔랑 둘이 그냥 다 다녔는데 발로 뛴다고 발로 이렇게 다녔더니 가는 데마다 보면 영시분들이 알아보셔요. 임영웅님을 그 바램 할 때 그 바램 노래를 듣고 그 전에 또 뭐 저기는 했는데 그때까지는 별로 그렇게 몰랐다가 첫날 시작할 때 바램 노래를 들었는데 노래를 저렇게 잘하는 사람이 있을까? 이건 뭐야 도대체. 이 마음을 이렇게, 내 마음을 이렇게 완전히 그냥 후벼 파면서 그 마음을 움직여가지고 그 마음에서 내가 그럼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뭐 그 아주 뭔가 그냥 복잡한 그런 뭔가가 느껴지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 감동이 오면서 눈물이 나오는 거. 그냥 엄청 울었어요, 제가 그 노래를 들으면서. 그래서 내가 야, 진짜 노래 잘한다. 이런 사람이 어디서 나왔지? 그때는 굉장히 좀 생소하면서 의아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계속 이렇게 진행되면서 노래를 들으니까 진짜 노래를 잘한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뭐 모든 게 다 괜찮은 거예요. 난 임영웅님의 내가 그 얘기하면 다들 사람들이 아니 좋다 좋다 어디 그런 게 다 좋으냐고 그러는데, 저는 임영웅님의 속쌍꺼풀 있죠. 속쌍꺼풀이 이렇게 눈을 이렇게 뜨면서 그 할 때 그 속쌍꺼풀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게 이뻐가지고 이번에 다. 맞아.
그래서 내가 아니 속쌍꺼풀이 저렇게 예쁜 사람도 있나?
어떤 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속눈썹도 이쁘다고. 이번에 그 화면이 크게 잡혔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속눈썹하고 말씀하신 속쌍꺼풀까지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게 너무 이쁘다고.
나 속쌍꺼풀이 너무 이뻐가지고 내가 이쁘다 그러니까 아니 이쁘다 이쁘다 별게 다 이쁘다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한테는 그게 진짜 너무 이쁜 거예요.
그럼 와보라 그래야지.
그 속쌍꺼풀이.
맞아요.
그래서 그 속쌍꺼풀도 이쁘지 뭐 진짜 본인이 뭔들 한들 안 이쁘겠느냐고 그러지만 진짜 모든 게 다 너무 이쁜데 뭐 씀씀이라든가 생각하는 거라든가 뭐 남 이렇게 배려하는 거라든가 뭐 모든 게 다 갖춰진 사람, 진짜 신의 몰빵이라더니 그런 거예요. 다들 지금 눈도 아프고 뭐 손가락도 아프고 뭐 어디도 아프고 막 다들 그렇다고 그러면서도 그냥 자동으로 하는 거예요. 일어나면. 그러니까 어디 나갔다 오면 저녁에 그냥 밤 늦게까지 제가 이제 이거를 저녁에 어디 나갔다 와서 밤에 하려고 하다 보면 졸리잖아요. 그럼 누워서 이제 이렇게 하는데 누워서 하다가 나도 모르게 잠깐 졸아요. 그러면 핸드폰이 여기로 떨어지는 거예요.
핸드폰이 얼굴로 떨어져.
여기로 떨어지는데 저뿐이 아니고 많은 경험들을 다 했더라고, 그거를. 그러면서 그거 또 일어나서 하고. <laughs> 그게 도대체 무슨 힘인 거냐고, 그게. 어디서 나오는 힘일까요, 그게?
사랑의 힘이죠.
맞아요.
예. 이게 뭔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언어로 설명이 될지 모르겠는데 바람을 들었을 때 사람마다 다 근육이 뭉치듯 마음이 뭉쳐서 어딘가에 쿡 박혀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 바람을 듣는 순간 그게 녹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뭉게뭉게 이렇게 뭉쳐있던 마음이 풀어져서 아, 나 울 줄 아는 사람이었지. 나 웃을 수도 아는 사람이었지.
맞아요.
나 사랑할 줄도 알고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었지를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를 표현을 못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없었던 게 아니고,
나 지금 또 울컥하고 눈물 나오려고 그래.
근데 진짜로 이렇게 막 자기들끼리 뭉쳐있는 이게 근육처럼 그런 게 있어.
아니, 그 속 안에서 계속 이렇게 하는데 우리들 나이 세대들은요, 그런 거를 전혀 표현도 못하고 느끼지도 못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못하고 살았던 거를 지금에서 이제 영웅님을 만나가지고 이런 거를 느끼는 것 같아요. 느끼면서 이런 거를 이렇게 표출할 수 있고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생각하면 할수록 이거는 진짜 뭘로도 말로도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떤 말로도 표현이 안 돼. 우리는 항상 그 얘기를 해요. 표현을 할 수가 없다고. 그냥 모든 세계의 언어를 다 갖다 내놔도 표현이 안 된다고. 그 표현, 이 마음을 어떻게 표현을 해줘요? 못해요. 못하는 것 같아. 그런데 이렇게 얘기만 나와도 눈물 나와.
이게 아는 사람만 알아요.
<laughs>
아는 사람은 알아. 예.
제가 임영웅 얘기만 나오면 완전히 얼굴이 환해진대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옆에서.
피가 돈다니까요.
얼굴이 환해지고 더 젊어졌다고 얘기해주고 그냥 아니 뭐 임영웅님 얘기만 딱 나왔다 하면 그때부터는 완전히 달변가가 된다는 거예요, 저보고.
혈액이 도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늘 이렇게 막 그래요. 오시는 분들한테 영웅학 박사학위를 석사부터 학사, 석사, 박사를 만들고 박사학위를 줘야 된다.
아, 맞아요.
저는 이제 고기 시험 치면 아마 검정고시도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제 박사 그레이드인 거예요. 네, 박사 그레이드 영웅 수능 시험 쳐도 이제 여기 합격하시면 진짜 많아. 보시면 저분들이 저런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라는 걸 임영웅 씨를 통해서 표출하게 되시니까 뜨개질을 그렇게 잘하시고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리고 글을 그렇게 잘 쓰시는 분이라는 걸 임영웅 씨에게 사랑을 표현하면서 보여주신다는 게 자녀된 도리로 죄송하기도 하고 왜 그렇게 하게 못 해드렸을까 싶기도 하고 심지어 이렇게 유튜버가 <laughs> 되셨잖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영선이 8학년, 7학년?
맞아요. 7학년, 네, 7학년 넘었어요.
7학년 넘으셨는데 유튜브라니요.
힘이 있으니까 되더라고요.
어떠세요? 어머님이 이렇게 발로 뛰시는 거 힘들거든요. 사실 ENG 해보면 아시지만.
병 났어요. 저도 병 났고 둘이 너무 병이 나가지고 힘들어서 우리가 그걸 제가 거기다 이렇게 썼어요. 그랬더니 다들 병 나지 말고 영웅님이 건행하라고 말했는데 말 잘 들어야 된다고.
맞아.
<laughs>
그러니까 저한테도 몸살 났어요. 그러면 건행하라고 했잖아. 아프면 안 된대.
왜 말을 안 듣고 그랬느냐고. <laughs> 그러면서 아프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씩 쉬어가며 하자 그렇게 했어요.
예. 끝으로 여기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면서 저기에서는 밖에서는 안 보였어요. 그래서 어디 이런 데에 카페가 있을까 이랬거든요. 뒤로 이렇게 들어오니까 딱 등신대가 있는 거예요, 앞에. 그래서 여긴가 보다 하고 들어오니까 안에가 완전히 별천지네. 완전히 별천지로 여기 딴 세계가 펼쳐졌네요. 누가 이렇게 개인으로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네, 히어로인 사장님께서 개인적으로 너무 임영웅 씨를 사랑하셔서 여기 있는 모든 물품이 다 그분 손을 거쳐서 만들어진 건데 밖에 등신대가 다들 아우 이뻐라 이거를 너무 <laughs> 많이 하셔가지고.
아, 야, 대단하시다. 그러니까, 너무 이쁘다, 진짜. 이렇게 많이 갖다, 뭐, 우산도 저렇게 해놓고 그래서 아주 조그만한데, 진짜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으셨네요.
네. 네. 네, 오로지 임영웅 씨를 좋아한다는 그 마음으로 만든 공간이에요.
어,
예.
그래서 그때 여기에서 티켓팅 하실 때 그거 하셨구나.
네, 그래서 같이 해보고 싶어서.
나는 어디 넓은 데서 하신 줄 알았어.
그래서 이렇게 혼자 하면 이게 또 잘 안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 전에 그러니까 휴대전화를 좋은 걸로 바꿔부터 시작해서 여기 데이터를 꺼야지, 아니면 방해금지 모드를 해야지, 이런 거를 저도 잘 몰라요. 저도 이렇게 디지털 잘 다루는 게 아니고 잘 다뤄도 쉽지가 않거든요.
음, 맞아요. 안 돼요.
근데 오시면 여기 박사님들 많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한다고요? 그랬더니 이걸 키라니까 이걸 키라고 그러면서 사실은 저보다 10살, 20살 많은 영시분들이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런 분들인데,
앵커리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못 들어가. 이렇게. 그래서 요 공간에서 같이 티켓팅을 했고 또 영서님도 제가 여기서 라이브를 하니까 또 뵐 수 있는.
음, 그러니까요.
저는 이제 영상으로만 뵀었는데.
아, 한번 뵙고 싶었어.
감사해요.
<laughs> 너무 이쁘시고 그래서 <laughs> 젊고 예쁘시고 그래서 아마 뵙고 싶었어.
예. 아이, 아닙니다. 아이고.
그런데 제가 이제 다리도 아파서 수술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다니려고 그러면 다리 수술을 안 하고는 뭐 영웅 쫓아서 못 다니잖아. 이 다리 때문에 이런 다리를 해가지고도 뛰어 하면 뛰잖아요. 이번에 상암에서도 뛰었잖아요. <laughs> 나도 모르게 뛰는 거야.
이게 매직이에요.
나도 모르게 뛰었어.
저 디스크가 있어서 못 뛸.
그냥 나도 모르게 일어나가지고 번쩍 일어나가지고 막 뛰는데, 제가 그 앉아있는 데가 사이드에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된 데인데, 거기가 그 저기 뭐야 FC 서울 그 어? 서포터즈들이 있는 바로 옆에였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곁눈질로 봐가면서 우리는 이쪽에는 막 다 들고 뛰니까 이렇게 뛰면서 곁눈질로 보는데, 사람들이 전부 젊은이들이 이러고 쳐다보더라고. 넋을 놓고 쳐다보면서 뭔가 느낌이 있다는 식으로 하면서, 아, 저럴 수가 있구나. 팬들이 저런 거구나. 그러더니 나중에 저한테도 댓글이 왔는데, 임영웅님을 왜 좋아하는지를 알겠다잖아. 이번에 다 느꼈대잖아. 자, 본인들도. 그렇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옆에를 곁눈질해서 보아가면서 저도 막 뛰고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사람들도 조금씩 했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뭐 이름 불러주고 나중에 끝나서 이름 불러주고 그러는 것까지 저희들이 이제 끝나서 쓰레기 줍는 것까지 다 하고 나왔거든요. 선수들 다 박수 다 쳐주고.
그니까요.
그래서 내가 영웅시대도 대단하다. <laughs>
너무 예쁘고 멋진 언니 오빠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진짜로. 예.
어디 가도. 우리가 질서를 안 지키고 우리가 제대로 뭘 못하고 이렇게 안 좋은 행동을 하면 영웅님한테 다 해가 가는 거다. 우리는 절대 팬으로서 그런 짓을 하면 안 된다. 하나같이 지금 다 우리 영씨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심스러워요. 항상 모든 게.
이번에 또 언론 주목을 하도 많이 받아서.
그러니까.
그죠?
네.
그래서 너무 잘했죠.
그런데 너무 잘했어. <laughs> 모든 게 다 완벽했어.
갓벽한 하루였어요. 예.
빛이요, 빛. <laughs>
오늘 영선님하고 말씀 나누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네요. 좋은 분들하고 같이 같은 아티스트 응원할 수 있어서 좋고 또 배우기도 많이 배워요, 저도. 이렇게 영웅시대 팬분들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해야지, 나도 저런 어른이 돼야지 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참 많이 배우게 되고 또 먼 걸음 해주셔서 또 감사하고.
아유, 아니에요. 오고 싶었어요. <laughs>
<laughs> 다음에 자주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긴 그럼 계속 이제 유지하고 하시는 거죠.
네, 두 달은 저희가 여기다가 오픈 스튜디오를 열어놓을 테니까 자주 오셔요.
네.
예, 오늘 저희는 인터뷰 여기서 마치려고 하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젊은 태양도 많이 들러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건행으로 인사할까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건행.
건행.